안녕하세요. 베이비돌 미니입니다. 오늘은 미니어처 재료를 사용할 때 하는 재료를 좀 소개해 드리려고 하고요. 먼저 액체만 소개해 드릴 거예요. 먼저 이게 좀 낮은데 잠깐만요. 이렇게 액체만 미니어처 할 때 사용하는 액체를 소개해 드릴 거예요. 먼저 물을 사용하죠, 종종. 그리고 만능 목공풀, 이거 120g이고요. 이거는 이렇게 돌려가지고 짜는 거예요. 이거 안 돌려지네. 아니구나. 죄송합니다. 이렇게 돌려가지고 쭉 짜는 거예요. 나오는 거 보셨죠? 이렇게 나왔습니다. 그 다음에는 목공풀도, 이건 작은 목공풀인데 이건 몇 그램인지 안 나와 있어요. 한 120g에 반 정도 되겠죠? 아닌가? 이거는 진짜 잘 안 나오고 안 좋아가지고 제가 많이 안 쓰는 편이에요. 그 다음에는 반짝이 가루. 액체는 아닌데 소개를 하네요. 이거 제가 성운 만들 때 쓰려고 샀는데 성운을 물풀로 만들어서 그런지 성운이 쪼그라들었어요. 그 다음에는 레진입니다. 수지 에폭시아, 수지, 뭐지? 아닌데. 경화제, 주제 경화제입니다. 이건 타이니몰에서 구매한 거고, 이게 중짜리예요. 한 도루코칼 크기 정도? 꽉 차서 오진 않고 조금 중간, 여기 잘 보시면 여기 위가 조금 돼 있고 도루코칼 크기입니다. 도루코칼 정도의 액체가 들어있어요. 이렇게. 근데 이게 반짝이지 않으면 어떡하죠? 이거 근데 보통 제가 원래 쓰던 레진은 이거거든요. 조그만한 마을. 이건데 이거랑 크기 비슷하네. 이거는 이렇게 반짝반짝한 거 같은 거. 그리고 이거는 이걸 두 개 섞은 다음에 물감을 이렇게 색을 넣는 거잖아요. 근데 이거는 특이하게 여기에다가 물감을 넣고 이걸 넣어서 섞는 거래요.
특이하죠. 이거 안 좋은 건가 설마? 타이니 거 이거 사용해보고 안 좋으면 제가 말씀드릴 수도 있고 까먹으면 못 말씀드릴 수도 있어요. 조그만한 말 건 제가 완전 미니어처 초창기 때 저희 엄마가 재료를 좀 많이 사주셨거든요. 2만 얼마, 만 얼마 정도? 근데 제가 원래 대자를 사려고 했는데요. 근데 대자는 엄마가 너무 비싸다고 중자를 사라 했는데 중자도 한 반년 정도? 완전 좀 많이 썼어요. 중자로 사는 게 더 가격도 절약되고 좋은 것 같아요, 저는. 좋은 풀. 이거 좋은 풀이고 이것도 성운 만들려고 산 거고요. 이건 베돌 에센스입니다. 가위속이 보시면 이렇게 속이 있을 거예요. 이거는 니스이고요. 비둘기표 공예용 니스예요. 이거는 바니쉬가 아니라 니스고요. 바니쉬는 아니고요. 네. 바니쉬는 아니지만 니스인. 바니쉬는 돈 주고 사야 돼서 안 샀고. 니스가 솔직히 좋은 것 같아요. 갑자기 사투리를 쓰지. 네, 아무튼 이렇게 미니언이한 삼총사. 아, 죄송합니다. 이렇게 미니, 아닌데, 베이비돌 미니의 액체, 미니어쳐 액체 소개 마치겠습니다. 빠잉!